복습책 3쪽에 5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5일 동안 4와 6분의 1분씩 늦게 가는 시계를 화요일 오후 5시에 정확히 맞추어 놨는데 이 시계는 그 주의 금요일 오전, 새벽이지? 새벽 5시 오전 몇 시 몇 분 몇 초를 가리키겠냐라고 했어요. 그러면 5일 동안 이만큼 늦게 가는 거라면 지금 이제 화요일부터 해서 화, 수, 목, 금까지 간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그 사이에 며칠이 지났는지, 그리고 이제 이게 보면은 오후 5시에서부터 오후 5시까지가 아니라 오후 5시에서 새벽 5시까지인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확히 정확히 딱 며칠이 아니라 뭐 며칠 하고 반나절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게 정확히 며칠이 지난 거고 어떻게 반나절이 또 지나간 건지에 대해서 한번 잘 따져본 다음에 그 필요한 양만큼 그 뭐 5일 동안 몇 분 늦게 가는지를 알게 된다면 이걸 활용을 해서 뭐 하루 동안은 얼마만큼 늦게 가는지를 파악을 하고 그걸 이용해서 이제 정확히 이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그 흐르는 시간에 대해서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 거죠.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지금 며칠이 지났는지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화요일 여기가 오전이 있고 오후가 있다고 하면은, 그죠? 오전 새벽 5시가 있을 거고 오후 5시가 있잖아. 근데 화요일 오후 5시에 시작을 한 거야. 그렇게 해서 이제 금요일 오전 5시, 새벽 5시 이때 끝난 거죠. 이때부터 시작을 해서. 그치? 그럼 이 사이에 화요일이 있고 수요일이 있고 목요일이 있잖아. 그러면 정확히 하루가 지나가는 건 오후 5시에서 오후 5시까지가 하루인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오후 5시에서 오후 5시까지 하루가 지난 거고, 또 수요일 5시에서 목요일 5시, 오후 5시까지 또 하루가 지난 거야. 그럼 일단 이틀이 지난 거죠. 이틀이 지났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 새벽 5시까지. 원래는 금요일 오후 5시였다면 또 다시 하루가 지난 거겠지만 그게 아니라 새벽 5시에 끝났잖아. 그럼 뭐야? 12시간 전에 끝난 거죠. 그럼 이거는 하루의 절반, 반나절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이틀하고도 반나절이 지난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이 시간 동안 몇 분 몇 초가 늦어졌는지를 확인해 주면 되는데 문제에 나와 있는 거는 5일 동안에 대한 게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러면 5일 동안 몇 분? 4분. 그러니까 가분수로 표현할게요. 4, 아니, 6, 6분의 25분만큼 늦게 가는 건 빼라 했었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빼는 거에 대해서, 아니, 빼는 게 아니라 이제 요거에 대해서 이제 이틀하고 반나절은 얼마만큼 지나가는 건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 그러면 일단은 2일 동안 얼마만큼 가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뭔가 나눠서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 5 나누기 몇을 해야 2가 되는데 애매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징검다리가 필요하다. 하루에 얼마만큼 늦어지는지를 먼저 파악할 거야. 그러면 6분의 25 나누기 5를 할 거지. 5일에서 1일이 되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나누기 5를 해줘요. 똑같이. 양쪽에 똑같이. 그러면 나누기 5를 위에다 바로 할 수 있죠? 그럼 6분의 5분이 늦어졌다라고 할 수 있겠지. 몇 분 몇 초인지는 나중에 마지막에 계산하도록 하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요거 2일, 그러니까 요걸 가지고 반나절도 계산을 해볼 거고 2일도 계산해 볼 건데, 요 2일에 해당하는 요 시간은 얼마만큼 늦어지는지, 2일 동안 얼마만큼 늦어지는지 알기 위해서 지금 6분의 5에다가 곱하기 2를 해주면 되는 거지. 곱하기 2. 그래서 3분의 5분만큼 늦어진다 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요 2일이 지나가면서 3분의 5분이 늦어지는 거야 일단. 그쵸? 그리고 반나절 요거에 대한 것도 해야 되잖아요. 여기에서 이 나누기 2를 하면 되는 거지. 반나절이니까. 반나절이라는 거는 하루가 24시간인 거니까 12시간을 말하는 거야. 그죠? 잠깐 올릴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지금 나누기 2니까 6분의 5 나누기 2니까 곱하기 2분의 1 하면 되겠죠? 여기 나누기, 여기 똑같이 나누기 2 할 거잖아요. 곱하기 2분의 1. 그러면 12분의 5분만큼 늦어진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반나절 동안은 12분의 5분만큼 늦어진다. 그럼 얘네들이 합쳐져서 총 얼마만큼 늦어지는지를 파악을 해서 원래 새벽 5시부터 시작했었던 거니까 새벽 5시 기준으로 얼마만큼 늦어지는지 파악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일단 이 둘을 합쳐가지고 합쳐진 것만큼 늦어진다. 총 다 합쳐서 늦어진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러면 통분을 한번 해볼게. 이거 합치면 12분의 20 더하기 12분의 5, 12분의 25분. 얘는 2분하고도 12분의 1분, 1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12분의 1분을 초로 바꿔주면 돼. 그러면 12분의 1 곱하기 1분이 60초니까 60을 곱해서 5초. 그러니까 2분 5초 늦어진다 라고 하면 되는 거겠죠? 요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2분 5초를 어디서 빼면 될까? 아까 말했던 금요일 오전 9시, 금요일 오전 5시에서 2분 5초를 빼면 되는 거죠.
오전 5시에서 뺄 건데, 빼기도 시간에서 빼는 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뺄 수 있는 어떤 대상이 필요한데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5시 0분 0초에서 뺄 수는 없으니까 4시로 가는 거야. 오전 4시 60분에서 4시 60분 원래 0초잖아. 그쵸? 근데 이제 이렇게 해도 2분은 뺄 수 있는데 또 5초는 못 빼잖아요. 그러니까 이 60분을 다시 1초, 그러니까 60분에서 1분 내려줘야지 1쪽으로. 그러면은 59분 되는 거죠? 59분 60초 이렇게 써놓고 빼면 돼요. 2분 5초 빼요. 그러니까 오전 몇 시? 4시 57분 55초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복습책 4쪽에 7번 보도록 할게요. 같은 일을 재희와 동생이 함께하면 6일이 걸리고 동생이 혼자 하면 4일 동안 전체의 6분의 1을 할 수 있다. 이 일을 재희가 혼자 한다면 며칠 만에 끝낼 수 있겠냐. 그리고 혼자 하루에 일을 하는 양은 일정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보시면 재희하고 동생이 합쳐서 이 힘을 합쳐서 하루에 하는 일을 계산을 해보면 얘네들은 하루에 1일 동안 전체의 6분의 1만큼 일하는 거 맞죠? 왜냐면 자, 6일 동안 전체의 1분의 1만큼 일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100분의 100만큼이요. 그러니까 100%인 거지? 100%. 전체 일을 완성했다라는 개념은 100% 완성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100%라는 거는 분수로 표현을 하면 100분의 100, 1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체 일을 다 완성을 했다라는 개념이라는 건 숫자로 따지면은, 그러니까 분수로 따지면 1이라고 봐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일이 완성되는 건 1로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6일 동안 전체의 1만큼 이렇게 일을 했다. 100분의 100만큼 일을 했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하루 동안 일을 한 걸 계산을 하기 위해서 나누기 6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나누기 6을 한 거야. 1 나누기 6은 6분의 1인 거 알죠? 1 나누기 6. 위에 거 나누기 밑에 거였잖아. 1 나누기 6은 그럼 6분의 1이 되는 거니까 재희하고 동생은 하루에 전체에 대한 6분의 1만큼 일을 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여기 문제에서 보시면 동생 같은 경우에는 4일 동안이라고 했어. 동생은 4일 동안 전체의 6분의 1만큼 일한다 이거거든. 그러면 얘네들도 1일 동안 전체, 그러니까 동생이 하루에 얼마만큼 일을 하는지 알기 위해서 나누기 4를 할 거야. 똑같이 나누기 4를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전체의 원래는 6분의 1만큼 일을 했었는데 나누기 4라는 거는 4분의 1 더 곱하면 되죠. 전체의 24분의 1만큼 이렇게 일을 하게 된다라는 거지, 일단 동생은. 자, 그래서 내가 이걸 구한 이유가 뭐냐면, 그러면 제이하고 동생이 하루에 하는 일의 양이 나왔고 동생 혼자서 하루에 하는 일의 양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얘네 둘이 합쳐서 하는 일의 양에서 동생이 하루 동안 하는 일의 양을 빼버리면 제이 혼자서 하루 만에 하는 일의 양이 나오겠죠. 그걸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한 거예요. 그렇다면 제이가 1일 동안 하는 일의 양은 아까 말한 것처럼 제희와 동생이 하루 동안 하는 일의 양에서 동생이 하루 동안 하는 일의 양을 빼면 된다 이거야. 그러면 제이 동생 합친 거는 전체의 6분의 1만큼 일을 하는 거였고요. 동생은 하루 동안 전체의 24분의 1만큼 일을 하는 거였고 이 둘을 뺀다. 자, 그러면 두 덩어리가 있죠? 곱하기 자체가 한 덩어리였어. 그럼 총 두 덩어리가 있는데 두 덩어리에서 이제 전체로 묶어주면 되는 거예요. 전체로 묶으면 전체 곱하기 이거 통분하니까 뭐야? 24분의 4 빼기 24분의 1 이렇게 해서 빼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얘는 전체의 24분의 3, 그죠? 8분의 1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지. 누가? 제희가 혼자서 하루 동안 하는 일의 양이 이만큼이라는 거야. 그러면 똑같이 얼마만큼을 일을 해야 아까 100% 마무리되는 게 1이라고 했었죠. 1이 될 수 있을까? 1이라는 건 뭐야? 8분의 8이지. 그러니까 8분의 8. 그럼 몇 배가 되면 되는 거야? 8배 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이는 총 며칠이 걸린다? 혼자서 일을 마치려면 8일이 걸린다 라는 거죠. 일 완성하는 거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제이는 혼자서 8일만큼 일을 해야 일을 완성할 수 있다라는 거였습니다.
네, 복습책 11쪽 7번 보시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육각기둥 모양의 나무 조각의 옆면을 테이프로 옆면을요, 옆면 여기, 여기, 이렇게 된 거 있죠? 빨간색 요 부분, 요 부분을 겹치지 않게 세 번 이렇게 둘렀잖아요. 이렇게 둘러쌌어요. 근데 그때 필요한 테이프 길이가 90cm다. 그러면 잘 생각해보자. 지금 보면은 이 빨간색으로 둘러싼 이 부분은 높이에 대한 높이와 길이가 관련되어 있지가 않고 오히려 어떤 밑면의 둘레와 관련되어 있는 길이들인 거지. 보시면 평행하게 이렇게 밑면의 둘레와 평행하게 이렇게 둘러싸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테이프 한 번 감을 때마다 밑면에 둘레가 한 번씩 나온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근데 그렇게 세 번을 감았잖아요, 지금. 그쵸? 세 번을 둘러쌌기 때문에 지금 그거의 이제 길이가 90이라는 거니까 그러면은 결국은 이거는 어떻게 쓸 수 있어? 밑면의 둘레가, 아이고, 둘레가 몇 번? 세 번을 이제 더해지게 되면, 세 번이 더해지게 되면 그 길이가 몇이라는 거야? 90cm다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밑면 둘레 자체는 어떻게 되는 거야? 밑둘 자체는 뭐가 되는 거야? 90 나누기 3 하면 되죠? 30cm다 이거죠. 근데 여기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라고 했죠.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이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한번 생각해 볼게. 밑면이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어요. 그리고 높이는 밑면의 꼭지점 따라서 쭉쭉쭉쭉 몇 개 내려와. 밑면의 꼭지점이 지금 6개 있죠? 높이도 그럼 6개가 내려오겠네. 자, 그러면 밑면 둘레가 지금 30이었어. 30짜리가 두 세트, 두 개 있는 거지, 위아래. 그러니까 30 곱하기 2에다가 높이가 지금 10이잖아요. 10짜리가 6개 있는 거. 60 더하기 60을 하니까 120cm가 되겠다. 네, 복습책 12쪽에 1번 보시면은요. 자, 각기둥 가나다 모서리 수의 합이 51일 때 세 각기둥의 면의 합은 모두 몇 개가 되냐라고 했습니다. 일단 모서리 수의 합이 51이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그걸 가지고 식을 세어볼 텐데요. 일단은 지금 그 밑면에 항상 그 각기둥이든 각뿔이든 간에 밑면의 모서리에 또는 꼭지점이라고 해도 돼요. 모서리의 수 있잖아요. 밑면 모서리의 수를 기준으로 해서 생각을 해주는 거야. 별이라고 치면은 밑면 그 기둥에서, 각 기둥에서요.
각기둥에서 그 전체 모서리는 몇 개가 되는 거야? 일단 예를 들어서 사각기둥이 이렇게 있었다고 해볼게요. 각기둥의 대표죠. 사각기둥이 이렇게 있었어. 그러면 지금 밑면에 하나, 둘, 셋, 네 개. 이 지금 모서리 수가 4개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각기둥 모서리는 밑에 한 세트 있지. 4개짜리가 한 세트 있고 위에 한 세트 있죠. 그리고 요렇게 꼭지점 따라서 한 세트가 더 있죠. 그러면 총 몇 세트가 있는 거야? 세 세트가 있는 거야. 세 세트가 이렇게. 자, 그리고 꼭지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셋, 네 개. 한 세트 있고 위에 한 세트 있잖아. 그게 끝이죠. 그러니까 별이 두 세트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면은 어떻게 되죠? 면은 이건 무시하시고요. 자, 면은 어떻게 된다? 지금 기둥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밑면 자체가 두 개가 항상 세팅이 돼 있잖아. 그 상태에서 밑면에 이 모서리 따라서, 요 모서리 따라서 여기 옆면이 올라오잖아요. 그죠? 그리고 요 모서리 따라서 이렇게 올라오고, 요 모서리 따라서 올라오고, 요 모서리 따라 올라와. 그러면 밑면이 4개라면 일단 기본적으로 옆면 자체가 모서리의 개수만큼 올라올 거야. 별 개만큼 올라올 거고, 그 다음에 밑면이 두 개 세팅되어 있으니까 그 두 개를 기본적으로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면의 개수는 별 더하기 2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2는 밑면 두 개 말하는 거지. 별은 옆면의 개수가 별 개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한번 식을 세워볼게요. 자, 일단은 밑면의 모서리 수 있잖아요. 밑면의 모서리 수를 가 각기둥은 가, 나 각기둥은 나, 다 각기둥은 다 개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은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가 모서리 수의 합이 51이다. 가나다 모서리 수의 합이 51개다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아까 말한 것처럼 모서리는 가, 개에다가 곱하기 3세트를 할 거잖아. 밑에 가, 개만큼 있겠고 위에 가, 개수만큼 있겠고 이 꼭지점 따라서 가, 개수만큼 있을 거잖아. 그러니까 가 곱하기 3개 있다라고 모서리의 개수가 그만큼 있다고 할 수 있겠죠. 나도 마찬가지로 나 곱하기 3, 다도 다 곱하기 3만큼 이렇게 있다라고 해서 얘네들을 다 더해준 게 뭐다? 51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지금 전체 덩어리가 총 3세트가 있잖아요. 이 3세트에서 지금 곱하기 3으로 묶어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 가, 나, 다 더해서 곱하기 3을 한 게 51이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고요. 그러면 가나, 다 이렇게 더한 게 요거 나누기 요거 해주면 되는 거겠지? 그러면은 17개다 라고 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죠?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세 각기둥의 면의 합이다 라고 했어요. 세 각기둥의 면의 합을 구하라고 했어. 그러면 면은 또 어떻게 구한다? 별개에다가 두 개씩 더해주면 된다 했었어. 옆면이 밑면에 모서리 개수만큼 이렇게 올라오는 거잖아요. 별개만큼 옆면이 올라오는 거고 밑면 두 개가 항상 깔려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가 개수가 이제 밑면에 가개만큼 있다라고 한다면 가에다가 두 개를 더한 거, 나에다가 두 개 더한 거, 다에다가 두 개 더한 것만큼의 면이 나올 거다 이 얘기죠. 그러니까 면의 개수는 지금 가 더하기 2에다가 나 더하기 2, 그다음에 다 더하기 2 요렇게 한 거를 싹 다 더해주면 되겠다 이건데, 지금 내가 알고 있는 요걸 활용해주기 위해서 위치를 살짝살짝 바꿔서 가나 다를 먼저 다 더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가나 다 다 더해주고 하나 둘 셋 여섯 개를 더해주면 되겠죠. 2 곱하기 3. 그러면은 요거 대신에 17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17 더하기 6은 23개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gasps> 요거 다 빠졌네 여기. 네. 요렇게요. 면의 개수는 가 더하기 나 더하기 다 더하기 2가 되는 거니까 가나 다 먼저 더해주고 2씩 요렇게 해서 다 더하면 23개가 되겠습니다. 네. 자, 복습책 12쪽에 2번도 보시면은 밑면의 모양이 같은, 그러니까 밑면의 모양이 같으면 만약에 밑면에 별 개만큼의 모서리가 있다면 지금 각기둥도 그렇고 각불도 그렇고 둘 다 밑면이 둘 다 별 개만큼의 모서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지. 그 상태에서 각기둥의 면 모서리 꼭지점 수의 합과 각불의 면 모서리 꼭지점 수의 합의 차가 18일 때 뭐에서 뺄지는 나중에 봐야 되겠지만 차라는 건 어쨌든 큰 거에서 작은 걸 뺀 게 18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렇게 했을 때 한 밑면의 변은 모두 몇 개인지 구하세요. 그러면 아까 방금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한번 좀 정리를 한번 해보자. 일단은 한 밑면에 모서리 수를 별개라고 한다면 각기둥일 때, 그다음에 각불일 때에 따라서 면의 개수를, 그다음에 모서리 꼭지점 수에 대해서 표현을 한번 해보면은요. 자, 각기둥 같은 경우에는 뭐였어? 아까 사각기둥 기억나죠? 요렇게 해가지고, 아이고, 잘못 그렸다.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자, 그러면 밑면의 모서리 수를 별 개다라고 한다면, 4개다라고 한다면 4개씩 위에 4개 있고, 이 꼭지점 따라서 이렇게 4개의 높이가 또 내려오잖아. 4개씩 총 3세트가 있잖아요. 별 개씩 총 3세트가 나올 거란 말이야. 3세트. 그죠? 모서리 같은 경우에도 밑에 별 개가 있고 위에 별 개가 있고, 아, 죄송해요. 이게 모서리죠? 지금 별 곱하기 3세트는 모서리를 말하는 거고, 네. 지금 면 같은 경우에는 뭐였어? 이게 아니고 밑면에 모서리가 4개가 있다면 그 4개의 모서리 따라서 옆면이 일단은 나오지, 옆면이. 그리고 밑면 항상 2개씩 세팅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별 더하기 2개라고 하면 되는 거지. 여기서 2는 밑면의 개수를 말하는 거였어. 꼭지점 같은 경우에는 뭐야? 지금 위에 별 개, 4개가 있다면 밑에도 4개가 있잖아. 4개씩 2세트 나오죠? 별 개씩 2세트 나올 거야. 자, 그럼 각불도 해볼게요. 사각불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사각불 한번 생각해보면 지금 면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밑면에 이 모서리의 개수에 따라서 옆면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하나씩 이렇게 옆면이 올라오잖아. 그리고 밑면은 한 개가 세팅이 돼 있죠. 그러니까 별 더하기 한 개라고 할 수 있겠고, 모서리 같은 경우에는 밑에 4개가 있으면 꼭지점 따라서 모서리가 또 이렇게 올라오잖아. 그쵸? 그러니까 별 개씩, 4개씩 2세트가 있죠? 별 개씩 2세트. 꼭지점 같은 경우에는 밑에 4개 있고 항상 이 꼭지점, 아니, 각불은 위에 각불의 꼭지점이 하나 이렇게 붕 떠 있잖아요. 이 한 개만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별 더하기 한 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너희가 외워줘야 되는 거지. 이거를 무작정 외우는 게 아니라 방금 선생님이 설명한 것처럼 어떤 식의 원리로 이런 것들이 나오는지를 확인하면서 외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꼭 외워주시고, 자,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문제 풀어보면, 자, 각기둥의 면 모서리 꼭지점의 수의 합이라고 했으니까 이 상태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거, 이거, 이걸 다 더한 것과 요거, 요거, 요거를 다 더한 거의 차라고 했어. 그러면은 여기에서의 합을 한번 구해봅시다. 자, 그러면 지금 별 더하기 2는 별 한 개에다가 2를 더했다라는 생각으로 2를 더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별 곱하기 3이라는 건 사실 무슨 소리야? 얘는 별이 3번 더해져 있다라는 소리야. 그걸 곱하기 3이라고 표현을 하죠.
여기도 이 별 곱하기 2라는 것도 별이 두 번 더해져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럼 전체적으로 별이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죠? 그럼 별 곱하기 6에다가 2를 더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도 별 한 개에다가 1을 더한 거고, 얘는 별 몇 개에다가, 별 두 개에다가, 그 다음에 여기는 별 한 개에다가 1을 더한 거예요. 그럼 별은 총 몇 개 있어? 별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 거죠. 별 곱하기 4에다가 몇을 더한다? 하나, 두 개. 이렇게 더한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러면은 자, 여기는 별이 총 6개가 있고 여기는 별이 총 4개가 있어요. 2를 더한 건 똑같네. 그쵸? 그러면 결론은 누가 더 큰 수인 거야? 이쪽이 더 큰 수라고 할 수 있겠지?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 차가 거의 문제에서 몇이랬어요? 차가 몇이래? 18이다라고 문제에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에서 얘를 뺀 거. 별 곱하기 6 더하기 2에서 빼요. 별 곱하기 4 더하기 2. 괄호를 쳐서 빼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빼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2, 2 이렇게 없어지죠? 이게 빼기가 여기도 분배되고 여기도 분배되는 거니까 다시 정리해보면 별 곱하기 6 더하기 2에서 빼기 별 곱하기 4 이렇게 한 덩어리니까 그 다음에 여기 곱하기가 빼기를 만나서 빼기 2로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빼기 2 플러스 2 이거 사라지고 그럼 여기 두 가지를 빼면 되는데 별 6개에서 별 4개를 빼니까 별이 몇 개 남았다? 별이 2개 남았다. 그게 몇이다? 18이다. 그럼 별은 몇이다? 9다. 이거죠. 한 모서리, 한 변은, 한 밑면의 변의 개수는 9개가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복습책 12쪽에 3번 보시면은 가와 나 관계에 대해서 표현을 해보라고 했는데 꼭지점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로 식이 표현이 될 수가 있겠지만 지금 보시면은 이제 기존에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모서리가 있었을 거란 말이죠. 여기 가에는요. 근데 나에서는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잘랐단 말이죠. 사선으로 자르면서 이쪽에 모서리 하나 생긴 거 보이시죠? 모서리가 생기고 그 모서리 양쪽으로 꼭지점 두 개가 생겼고 원래 있었던 꼭지점이 좀 밑으로 내려간 건 있지. 여기 위치가 좀 이렇게 내려갔잖아요. 잘렸으니까. 근데 모서리 개수 자체는 이제 다른 거는 변화가 없는데 여기 가운데 이 부분에서 이게 중간에 잘리면서 모서리 하나 생기고 추가적으로 꼭지점 두 개 추가됐다라는 것만 변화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런 식으로요. 여기 꼭지점 이렇게 내려갔고, 여기로 내려갔고, 그다음에 여기 요 꼭지점 두 개만 추가가 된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럼 결론은 어떻게 하면 된다? 가의 지금 가 꼭지점 수 더하기 2는 나 꼭지점 수와 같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